안녕하세요. 신동명 노무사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외부 강의도 조금 있고 해서 조금 유튜브 촬영을 좀 못했습니다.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. 최근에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운영하고 있는 소상공인 지식배움터라는 곳에 가서 강의를 촬영한 바가 있습니다. 주제는 식당을 둘러싼 주요 노무 이슈에 대해서 2시간 정도 강의를 한 내용이고요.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사이트에 가시면 찾으실 수 있고요. 제가 요 밑에 댓글이나 설명란에다가 강의를 보실 수 있는 그 주소를 적어 놓을 테니까요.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나 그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좀 꼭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뭐 그거 아니더라도 식당과 좀 유사한 업종을 하시는 분들은 내용이 많이 겹칠 수 있기 때문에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2시간 동안 어떤 한 분야를 처음부터 끝까지 쫙 강의하는 게 어렵잖아요. 근데 여기는 강의를 보실 수가 있는 거고, 특히나 좋은 점은 무료라는 거죠. <laughs> 그래서 꼭 한번 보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짧게 좀 소개드리고자 영상을 찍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